메뉴 버튼을 터치해 주십시오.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차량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충돌 감지 시스템을 터치해 주십시오. 충돌 감지 시스템에는 전방 충돌 시스템, 전방 보행자 감지, 후측방 접근 차량 경고, 차선 변경 경고 메뉴들이 있습니다. 전방 충돌 시스템을 터치해 주십시오. 이 기능은 전방 충돌 경고와 전방 자동 제동 장치를 켜거나 끕니다. 끄기로 설정할 경우 전방 충돌 경고와 전방 자동 제동 기능이 모두 사용 중지되며, 경고 및 제동으로 설정할 경우 전방 충돌 경고와 전방 자동 제동 기능이 모두 작동됩니다. 경고로 설정할 경우 전방 충돌 경고만 작동되나 가능성이 적기는 하지만 몇 초간 전방 자동 제동 기능이 작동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항목을 선택 후 확인을 터치해 주십시오. 상세 기능 설명은 게시글에 링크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방 보행자 감지를 터치해 주십시오. 이 기능은 전방의 보행자를 감지하여 경고 및 제동함으로써 충돌을 방지하거나 충돌 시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끄기, 경고, 경고 및 제동 중에서 원하는 항목을 선택 후 확인을 터치해 주십시오. 후측방 접근 차량 경고를 터치해 주십시오. 후측방 접근 차량 경고 시스템은 후진 시 리어 범퍼에 장착된 레이더로 좌우에 접근하는 차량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끄거나 켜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항목을 선택 후 확인을 터치해 주십시오.
차선 변경 경고를 터치해 주십시오. 이 기능은 주행 중 rear 범퍼에 있는 레이더가 좌우 각각 한 개의 차선의 다른 차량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경고해주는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을 끄거나 켜실 수 있으며 해당 기능을 끄실 경우 계기판에 관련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해당 기능을 켜실 경우 outside mirror에 경고등이 일시 점등되게 됩니다. 원하시는 항목을 선택 후 확인을 터치하시면 기능 설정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